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팔 포인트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자, 어제 이천 포인트 위로 좀 돌파가 나왔고요. 어, 돌파 이후에 오늘 첫 어, 거래일이었, 어, 거래일이었는데, 자, 일단은 이천 포인트를 좀 지켜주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천은 좀 지켜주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지만 역시나 이천 가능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어, 추가적인 상승 자체는 상당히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어, 생각이 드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올라서기는 했는데 추가적으로 더 넘어가기에는 오늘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외국인들이 한 에서는 매수를 보이다가 결국에는 좀 매도로 전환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자, 오늘 뭐 장중에는 매수를 하다가 결국에는 매도로 좀 전환이 됐어요. 어, 그래서 아무래도 단기적인 상승에 따른 이런 걸 수 있는 어, 그래요. 드디어 백오십만 원대를 어, 안착을 했습니다. 뭐 안착했다라기보다는 종가상으로 백오십만 원대에 올라섰는데, 자, 여기 어, 여기를 넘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많이 올라와 이 퍼센트 정도 쉬어가는 그런 조정의 흐름들도 조심스럽게 염두를 해둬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 그동안에 이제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들인데 칠월 어닝 시즌입니다. 이 어닝 시즌에는 종목들이 잘 가지 못한다 그랬죠. 어, 실적이 좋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고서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분기 이 실적 시즌에는 어, 바로 삼 분기에 잘 갈 수 있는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엘지 이노텍이 되겠는데요. 실적 되면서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전장부품 쪽에서는 안정적인 이익 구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결과적으로는 삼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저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뭐 그동안에 좀 많이 떨어졌던 삼성 내년에 또 신제품이 나오죠. 어, 내년에 스마트폰, 또 삼성에서 신제품이 나오고 또 갤럭시 노트도 또 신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신제품 출시에 따른 기대감, 어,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다 보니까 어, 상 나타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동안에 좀 쉬어갖고 조정받고 못 올라왔었던 종목들로 하여금 오늘 반등의 흐름들이 굉장히 강하게 연출이 되었던 하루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일단은 잘 버텨줬고요. 어, 잘 버텨줬고 뒤이어서, 어, 뒤이어서 그 다음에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 어, 이런 것들이 좀 남아있는, 어, 그런 종목들, 어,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어, 오늘 시장 상승이 될 것 같은데 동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옵션 만기라서 장중에 변동성이 조금 더 있었는데 아, 옵션 만기일 치고는 비교적 무난하게 아, 넘어갔던 하루였다라고 보고요. 어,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아, 대체적으로 이제 삼 분기 실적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강한 상승 흐름들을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어렵게 어렵게 일단은 칠백 원 넘어섰습니다. 아, 이제 문제는 주도주가 없어요. 어, 코스닥의 주도주라고 할 만한 이런 셀트리온이 지금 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고, 그 다음에 카카든지 이런 종목들이 지금 가지 못하고 있죠. 로엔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최근에 급등 이후에 조금 쉬어가는 아, 그런 모습들을 나타냈는데, 아, 저, 전반적으로 이제 실적, 아, 시장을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주도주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좀 단점이죠. 그래서 올라서기는 올라섰는데, 그러면 이걸 추가적으로 누가 끌고 갈 것일, 누가 끌고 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에는 선뜻 나서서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주도주가 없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아, 그래서 아, 지금은 올라서기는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끌어갈 주도주가 없어서 아, 추가적인 상승 여력 자체는 상당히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개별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어, 개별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순환 테마 장세가 만들어지는 거죠. 순환 테마 장세가 아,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들인데, 지금 오엘이디, 방산, 전기차, 정치 테마, 그 다음에 브이알 관련주, 특정 종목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순환하면서 탄력을 보여주는 그런 장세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엘이디 장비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테라세미콘이, 아, 어, 테라세미콘도 오늘 오 퍼센트 넘는 상승이고요. 주성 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도 오늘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박스권을 넘어가면서 어, 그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단 돌파가 이루어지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타났죠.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오룩스, 오엘이디 장비 관련주들이 오늘 굉장히 승의 흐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의 테마는 오엘이디 쪽으로 조금 더 넘어와서 이쪽에 상승 흐름들이 넘어, 어, 흘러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테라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대 아래에서 항상 이제 님들에게 이제 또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봤던 종목들인데, 오늘 가볍게 오 퍼센트 넘는 상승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좀 더 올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요. 좀 더 스윙적인 관점으로 끌고 가보는 그런 투자 전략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뭐 서울 반도체라든지 이런 바닥권에서 움직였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의 흐름들, 외국인 기관 쌍끌이 순매수에 힘입어서 강한 순매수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낙폭과대 종목들을 보셔야 됩니다. 많이 떨어진 종목 가운데 바닥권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하방 경직성이 확보된 거, 어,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한 번씩 튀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간 것보다는 떨어진 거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낙폭과대 이후에 바닥권에서 쉬어가고 거기에 테마나 이슈나 모멘텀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좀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테마주들도 최근에 조금 더 쉬어가고 조정받고 눌러주고 있지만 충분히 탄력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순환 테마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쪽으로도 흐름들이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낙폭과대 중심으로 해서 낙폭과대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서서히 떨어지는 종목들을 분할 매수하는 그런 접근 전략으로 하신다면 쌍바닥을 찍고 돌아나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은 주도주가 없이, 주도주가 없는 가운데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매일같이 순환 테마가 만들어질 텐데 요 낙폭과대 이후에 쌍바닥 찍는 종목들을 잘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어, 시장 대비해서 좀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다만 순환 테마의 핵심은 뭐냐면 튀었을 때는 무조건 매도예요. 튀었을 때는 매도를 해야 되고, 매도하고 나서 어, 튀었을 때 매도하고, 그리고 매도하고 나서는 또 한참 뒤에 떨어지면 저점 매수에 들어가는, 어, 그래서 어, 한 번씩 튀기는 튀는데 그게 유지가 되기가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래서 순환 테마 장세에서는 꼭 튀었을 때는 매도를 하고 현금 챙겨놨다가 안 간 종목으로 해서 다시금 저점 매수에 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하신다면 지금 시장에서도 크게 가지는 않, 시장이 크게 가지는 않겠지만은 시장 대비해서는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사일 목요일 시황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시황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